정말 가루 하나도 안 남게 레모나처럼 녹아서 풍성한 거품이 되어버려요. 나는 이것보다 맛있는 캡슐을 못 봤어. 요만해요. 작아. 매우 작아. 모공이 약간 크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사야 돼. 뭔가 두피가 <laughs> 왔다 갔다 리프팅하는 느낌 들죠? 이게 진짜 흔하면서 흔하지 않은 우디향이에요. 하나, 둘, 셋! 오늘은 쿠팡 추천템 첫 번째는요, 바로 엘칸토 보리차. 이제 보리차를 매번 티백으로 우려내는 것도 너무 귀찮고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럽같이 이런 거 안 좋아해요. 건강에 별로 안 좋을 것 같잖아. 근데 물을 더 안 먹는 게 건강에 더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사봤거든요. 근데 미쳤어. 진짜 저는 차든 어떤 거든 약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흔들면 돼요. 섞어도 되는데 그냥 저절로 섞여요. 아, 너무 안 섞이네. 저절로 섞이진 않네. 식당에서 주는 보리차 맛이 나요. 물 먹기 위한 시럽이다 라는 마음으로 당류도 뭐 1g 뭐 요 정도니까 차 타먹기 귀찮을 때 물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용도. 이거 진짜 진짜 강추해요. 오늘은 쿠팡템이라 화장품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이거는 말도 안 되게 너무 좋아서 리브엠 엔자임 클렌징 파우더인데, 제가 그 각질도 많고 그런 피부다 보니까 각질이랑 모공 노폐물이 약간 얹어졌다 이 느낌이 나면 무조건 파우더 세안제 쓰거든요. 여러 가지 써봤는데 이제 파우더 세안제들은 보통 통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열었을 때 안에서 굳기도 하고 커지기도 하고 막 이런데 이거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. 제가 여기서 반한 건 뭐냐면 개별 포장 뭐 이런 거 떠나서 물 살짝 놓고 이거를 뿌리잖아요? 그러면 정말 가루 하나도 안 남게 레모나처럼 녹아서 풍성한 거품이 되어버려요. 이거 써보고 진짜 뭐지? 왜 이렇게 곱게 했지? 우리가 알던 약간의 알갱이도 없는 그냥 레모나야. 아, 이거는 진짜 미쳤다. 파우더 클렌저 좀 민감해서 못 쓰셨던 분들도 이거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그냥 녹아버려요. 아예 그냥 그 고운 입자가 녹아버리면서 자극 없이 클렌징이 되는데 노폐물이랑 이런 거 싹 닦이게 뽀독하게 클렌징이 됩니다. 짠! 내가 여러 번 소개했죠, 연두부들. 좀 지겹죠? 카누 디카페인 캡슐인데 만약에 네스프레소가 있다면 나는 이것보다 맛있는 캡슐을 못 봤어. 네스프레소 디카페인을 먹어봐도 어떤 걸 먹어봐도 얘가 제일 맛있다. 보시면은 9단계라 조금 진해요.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타먹습니다. 뭐 밖에 나가서 먹는 커피가 더 맛있긴 하겠죠. 근데 못지 않아요. 진해요. 라떼 만들어 먹을 때도 너무 맛있고 작년부터 30통 넘게는 샀다. 그 다음에는 먹을 것도 좀 나오죠. 짠! 콜린 이노시톨입니다. 그냥 이노시톨 고르다가 뭐 맛있다는 후기 보고 샀거든요.
맛 위주의 리뷰를 보고 골랐는데 맛있었고요. 그냥 레모나 같고요. 그리고 이노시톨을 왜 먹냐면 생리통이 너무너무 심한데 주변에서 다 이노시톨을 먹어보라고. 효과는 모르겠습니다. 아직 먹은 지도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맛있더라. 그리고 이것도 건강에 관련된 건데 오메가3인데 오메가3 여러분 너무 커. 내 목구멍을 막 자극할 정도로 이따만 하잖아요. 근데 이거 요만해요. 작아. 매우 작아. 하루에 2캡슐 이렇게 챙겨 먹어줍니다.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오메가3 항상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 말은 많은데 그 이따만한 게 싫었던 분들 오메가 미니로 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짠! 맥클린의 헤드스파 힐링케어. 이것도 제가 지난 영상에 소개드렸죠. 트리트먼트인데 워터 트리트먼트 쓴다고. 근데 쿠팡이 제일 저렴하다. 몰미역처럼 부드러워지는데 3개에 15,000원이 안 넘고 다른 워터 트리트먼트랑 비교해봐도 너무나 좋다. 쿠팡에서 제가 제일 많이 시켰던 게 뭔가 하고 들여다봤는데 이거 진짜 많이 시켰더라고요. 요거 맥클린 헤드스파 제품은 항상 쟁여놓는다. 처음 보는 브랜드고 그런데 제품이 좋아. 짠! 요거 더툴랩의 베이비 테스커인데요. 모공에 파데가 잘 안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 있죠. 모공이 약간 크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사야 돼요. 왜냐면 모공 브러쉬이기 때문에 굉장히 촘촘하거든요. 그래서 파데 바를 때 다르다. 쏙쏙 들어가요. 뭐 이거 큰 버전부터 뭐 중간 버전, 별의별 버전을 다 써봤는데 제일 작은 게 훨 낫더라. 큰 것도 물론 좋았지만 저는 작은 게 좀 더 섬세하게 모공까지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이거 요렇게 얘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이거 스트레스 받을 때 하기가 너무 좋아요. 그냥 괄사로 문지르기도 귀찮을 때 이렇게 두피 마사지 해줍니다. 그러면은 약간 이 두피가 리프팅 되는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주니까. 보이시죠? 뭔가 두피가 <laughs> 왔다 갔다 리프팅하는 느낌 들죠? 요즘에는 매일매일 해주고 있어요. <laughs> 저 두피 또 신경 많이 쓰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리고 좀 두피 긁기도 귀찮을 때 그냥 대고 있어요. 그래서 두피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난 이 클럭 제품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몇 번째 소개하는 건지 모르겠어, 진짜. 이거에 내가 정착할 줄이야. 바닐라코 제품인데요. 다른 거를 많이 써봐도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이게 완전 짱이야. 그냥 완전 물먹 선크림. 그냥 에센스, 선 에센스 그 자체라. 이거 봐요. 바른지도 모르겠죠. 너무 가벼워서. 가뜩이나 저는 화장 잘 안 먹는 얼굴을 가졌기 때문에 스킨케어나 선크림에 대해서 예민한데 선크림의 농도가 조금 더 있어 버리면 화장이 좀 밀리거나 떠요. 얘는 선 앰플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 때 화장도 안 밀리고 안 뜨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얘는 3통째 구매 중입니다. 이거 아마 쿠팡에 그 뭐시기냐 로켓 배송은 아닌데 제품이 있을 거예요. 트와일라잇 제품인데 이거는 선물을 받았는데 이게 진짜 흔하면서 흔하지 않은 우디향이에요. 근데 항상 이제 공간에서만 맡다가 그런 편집샵이나 어디 놀러 갔을 때 그런 데서 맡다가 막상 살려고 하면 없는 우디향. 우디 좋아하시면은 진짜 후회 안 할 향수예요. 최근에 써본 향수 중에 그 호텔 도손이랑 요거 최애 픽입니다. 여러분들 이거는 쿠팡에 로켓 직구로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. 유명한 바르고 자도 되는 파우더거든요. 근데 바르고 안 자도 그냥 얼굴에 해도 너무 괜찮은 파우더예요. 향기도 나고 어느 정도 유분도 잡아주면서 모공 요철도 살짝 커버해주거든요. 좀 더 다른 파우더들보다 순하고 향기로운 그런 향기가 나는 거예요. 애기 향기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뭔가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향이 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쓸 때마다 진짜 기분 좋아지는 그런 파우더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쿠팡 추천템 이렇게 소개를 드렸고 오늘은 약간 화장품보다는 다른 품목이 좀 많았죠. 쿠팡이니까. <laughs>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